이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이거는 그냥 뭐 딱 봤을 때 그냥 일반 로얄오크 기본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였더라? 삼천 얼마였나? 그러니까 나랑 뭐 우리 와이프 만약에 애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 한 명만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금통은 아마 오천 얼마 정도 할 거예요. 근데 뭐 아까 내가 이거 얼마인지 혹시나 검색해 보니까 억 단위가 넘게 올라와 있던데, resale이. 기회가 돼서 매장을 한 번 더 갔어요. 갔는데 봤는데 또 별게 없는 거야. 또 별게 없고 이게, 이게 있었는데 이게 뭐였냐면, 이게 이거는 그냥 뭐 딱 봤을 때 그냥 일반 로얄오크 기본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나만 있어가지고 아 이거 뭐 또 살 게 없는데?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게 오십 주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오십, 여기 오십이라고 써 있어. 그러니까 오십 주년 모델이 올해만 나오는 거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인당 한 명, 그러니까 그 패밀리에서 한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랑 뭐 우리 와이프 만약에 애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 한 명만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얼마였더라? 삼천 얼마였나? 지금 제가 산 가격이. 근데 금통은 아마 오천 얼마 정도 할 거예요. 근데 뭐 아까 내가 이거 얼마인지 혹시나 검색해 보니까 억, 억 단위가 넘게 올라와 있던데, resale이 금통이. 저는 이제 운 좋게 이제 샀는데 또 뭐 마침 맞아 떨어진 거, 제가 갖고 있는 기본 이 똑같은 모델이 이제 블랙 베젤이고 이거는 이제 화이트라서 그래서 냅다 샀지. 근데 블랙이어서 샀을 거야 아마. 왜냐면 오십 주년이니까. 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너무 하이 퀄리티 시계를 기대하다가 이거도 뜻밖의 그냥 처음에 보-, 봤을 땐 외-, 외관상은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실망했는데 그래도 이거 하나 건져가지고 이거 보고서 이거 사고서 더 이상 욕심 부리지 말자. 그리고 좀 만족하고 지금 오십 주년. 야, 이거 박스를 안 가졌어요. 이거, 이거 찍을 걸 생각 안 해가지고 <laughs> 집에 있는데, 근데 박스 뭐 볼 것도 없어요. 그냥 똑같아. 이거는 이 전 모델 블랙 베젤은 제가 이렇게 좀 줄을 타이트하게 맞췄어요. 타이트하게 맞추니까 뭐 좋은 점도 있는데 좀 막 땀 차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 이 모델 딱 손가락 하나 정도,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가게 넉넉하게 맞췄어요. 근데 이거 줄 맞추는 것도 이거 고민하기 시작하면 엄청 고민돼요. 여유 있게 맞출지 짧, 짜슷하게 맞출지. 제가 그 롤렉스 정리하면서 막 그 집에 있는 이제 그 시계 박스 상자 막 대충 막 놔뒀거든요. 그걸 보다 보니까 오데마피게도 되게 많이 샀더라고. 근데 자이트베르크 얘기할 때 얘기한 것처럼 그 막 사고 싶은 시계를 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남는 시계? 뭐 걔네가 딴 데 셀링하고 남는 시계, 난 저는 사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거든. 이전 딜러샵에서. 그런 시계를 사서 내가 원하지 않은 시계니까 또 더 안 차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 시계가, 아, 이 여기 있었구나. 이 박스에 껴놨구나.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좀 정책이 좀 어떤 기준을 러프하게 준다면 원하지 않았던 시계들은 좀 정리하고 싶은 생각도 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다이버, 다이버 시계, 다이버 한 이천만 원 정도 할 건데, 그거하고 그 다음에 로얄오크 오프쇼 시계, 뭐 그것도 뭐 좋은, 레어하고 좋은데 뭐 레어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뭐 그렇게 원하는 시계는 아니었고, 그리고 지금 잘 모르실 텐데 일일오구라고, 로얄오크가 이게 팔각형이잖아요. 동그란 시계가 나온 게 있어요. code name, 코드 일일오구라고. 그거를 산 게 있는데 사실 그것도 저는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시계거든요. 그것도 좀 기회가 되면 팔고 싶고, 그게 근데 그런 시계들은 아마 감가가 좀 있을 거예요. 감가 생각하고 산 건데 해외에서는 인기가 많대요. 그래서 어쨌든 그 정도? 그 정도 팔고 싶고. <laughs> 근데 지금 제일 가격이 잘 나오는 게 아마 퍼페추얼 캘린더가 있거든요. 금통. 그게 한 제가 일억 이천 얼마 주고 샀는데 실제 거래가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 이억까지 부르는 것 같던데. 그거, 그거는 그냥 갖고 있고 싶고, 나머지 오데마피게 좀 팔고 싶고, 파텍 필립도 사실은 제가 좀 비선호하는 모델들은 좀 팔고 싶은데 브랜드 정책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몰라가지고 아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사실. 왜냐면 시계 지금 제가 롤렉스 이제 팔, 판매할 건데 안 차니까 진짜 안 차게 되더라고. 한 번도. 그러니까 이게 뭐가 몇 개가 있었는지조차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그래서 지금 시계를 정리하다 보니까 다른 것도 좀 팔고 싶은데 아마 그 정책적인 부분을 조금 해당 관계자들하고 좀 얘기를 하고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비선호 모델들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팔고 싶어요. 팔고 싶고, 나중에 이제 좀 좋은 모델들, 정말 갖고 싶은 모델들 나오면 좀 사고 싶고. 그래서 좀 이제 좀 갖고 싶은 시계, 그러니까 정말 내가 좋아하는 시계, 그렇게만 있어도 사실 다 못 차거든요. 그냥 소장하는 의미인데. 어쨌든 뭐 오데마피게에서는 제가 오십 주년을 구입하게 돼가지고 뭐 저는 되게 만족합니다. 그 요즘에 많이 차고 다니는데, 근데 마음에 이게 팔 목적이면 못 차겠죠. <laughs> 그 왜 그러냐면요, 옷도 있잖아요. 옷장에 걸어 놓잖아요. 그럼 어디다 걸어 놓은 줄 몰라요. 그래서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몇 개만 있게 되거든요. 근데 시계도 한번 그 꺼내서 바꿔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 과정이 귀찮고 또 맞춰야 되고, 그래서 그냥 꺼내는 것만 보통 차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스포츠워치가 제일 편하거든요. 그냥 어디에다가도 다 어울리고 뭐 그래서 많이 차고 다니는 건데, 근데 뭐 다른 바깥에서 봤을 때 틀린 점이 없으니까 사람들은 그냥 뭐 이게 뭐 특별한 시계라고 생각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게 파텍 노틸러스 몇 주년 기념짜리가 있었는데 하여튼 그 금액이 어마어마하거든요. resale 금액이. 몇 개 없어서 그런 거기도 하겠지만, 이런 약간 그 기념하는 모델들은 정말 구하면 정말 꼭 한번 차봐야죠.
어쨌든 수량이 많진 않을 거잖아요.
오십 주년 많지 않죠. 근데 이제 이것도 아까 말한 듯이 이 라인업이 뭐 금통도 있고 뭐 가죽도 있고 쭉 오십 주년이 이제 한 라인업은 들어왔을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지금 타셨겠죠. <laughs> 우리나라에서. 열 개 넘으니까 진짜, 아, 열 개 지금 한 삼십 개 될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게 뭐가, 뭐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몰라. 그래서 어쨌든 롤렉스 정리를 먼저 지금 시작할 거고, 각 매장 담당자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서 다른 시계도 좀 정리를, 뭐 손해를 보더라도 제가 정리할 시계는 이제 손해 볼 수밖에 없는 시계거든요. 정리를 하고 그냥 차라리 아까 그때 랑에처럼, 랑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더가 되니까 좋은 시계나 원하는 시계 그런 걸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 혹시 댓글에 혹시 막 시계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거래했던 어떤 그 사이트나 아니면 뭐 체험기 있으면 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가지고 한번 참고해서 팔아볼게요, 진짜. 왜냐면 저도 아직 그 중고 거래하는 거는 좀 문외한이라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잘 하더라 진짜 사람들. <laughs> 어쨌든 이제 좀 너무 욕심 부리지 않고 기존에 갖고 있던 거 좀 정리하고, 정리하는 것도 영상 좀 해드리고, 그리고 정리가 돼서 뭐 다른 시계 또 구매하게 되면 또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그 로얄오크 오십 주년 기본 모델이지만 득템해서 저는 뭐 기분은 매우 좋은데, 이게 또 다른 사람들이 더 좋은 걸 하지 않았을까. <laughs>